얘기 좀 서로.
아, 얘기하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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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해, 서로.
어?
아니야, 소리 내서 얘기해.
같이 자자고?
어, 니, 아, 니네는 한 개다.
왜 말을 안 해? 왜?
어, 니네는 한 개야.
고요 속의 외침을 모르는 것 같은데?
<laughs> 이거 뭐야?
고요 속의 아, 일부러.
일부러. 아, 일부러 한 거야? 어.
아.
스타트!
돼지고기.
돼지고기!
오, 잘 듣네?
돼, 뭐라고? 돼, 돼지고기.
설명해, 설명.
돼지고기!
어.
양념 넣고 돼지고기 볶음 뭐야?
제육볶음!
오케이, 정답.
오리! 오리야!
어.
투피엠!
별명, 별명!
짐승돌!
어! 이야! 자, 이제 해야지.
저거! 저거!
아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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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산타페 하이브리드!
일 분밖에 안 됐는데?
Shut up, baby, shut up.
트와이스!
아. 어, 아 있어 있어.
없어, 없어? 그럼 시간 좀 끌어, 그렇게.
김치를 넣어서
어. 어.
김치를 넣어.
어, 그렇지.
해가지고 면.
김치를 말아 먹어? 김치를 말아 먹는다고?
어, 해봐봐. 이거 해봐봐. 해봐봐, 해봐봐.
김치면!
이거를 길게.
김치면!
아! 여섯 글자, 여섯 글자.
여섯 글자.
김치말이면!
아이고!
아! 아!
자.
소면, 소면이야, 소면.
김, 김치말이 국수?
어. 정답! 오케이.
김치말이 국수라는 말을 처음 들어봐요.
자, 어쨌건.
와, 진짜?
어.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은 참.